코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비엣TV입니다. 오늘 준비한 무서운이야기는 코비엣TV 구독자 미래의날개님의 제보 사연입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나이는 35살이고요. 이 이야기는 17년 전 제가 18살 고등학교 2학년 때 일입니다. 지금은 서울에 올라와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지만 당시에는 지방에 있는 한 작은 동네에 살고 있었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제가 어릴 때부터 꾸준히 직장 생활을 하시다가 제가 고등학교 2학년 올라갈 무렵에 직장을 그만두시고 사업을 시작하셨습니다. 하지만 사업이 처음부터 잘 될 리가 없었죠. 그러다가 보증을 잘못 서시는 바람에 저희 집은 난리가 났고 심지어 집이 경매로 넘어가는 상황까지 오게 됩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는 부모님들께서 열심히 돈을 모아서 직접 구매하신 45평짜리 굉장히 넓은 아파트에서 살다가 사업이 망하신 뒤에 그 집을 처분하시고 절반도 안 되는 훨씬 작은 평수의 아파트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은 굉장히 미안해하셨지만 저와 동생은 그냥 괜찮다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작은 평수의 아파트였지만 그래도 저희 가족끼리 언젠가 다시 일어날 거다 으쌰으쌰하면서 서로를 응원하면서 저도 열심히 공부를 하면서 학교 생활을 하고 있었고 부모님도 다시 열심히 사업을 시작하고 계셨죠. 저희가 이사한 아파트는 한 층에 두 집이 있는 그런 평범한 아파트였어요. 그렇게 이사 당일날에는 저와 동생은 학교에 있었고 아버지께서는 사업차 외부에 나가 계셨는데 어머니 혼자서 이삿짐 센터의 도움을 받아서 이사를 하시고 나서 집안을 청소하고 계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 어머니께서 청소를 한다고 현관문을 열어놓으셨는데 갑자기 어떤 할머니 한 분이 저희 어머니한테 오시더니 여기 이사 오셨나봐요. 저는 여기 앞집에 삽니다. 이렇게 먼저 인사를 해오셨대요. 그리곤 저희 어머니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주고받다가 집으로 돌아가시기 전에 그런데 여긴 왜 오신 거예요? 굳이 여기 오신 이유라도? 이렇게 묻더래요. 어머니는 굳이 처음 보는 분한테 일일이 가정사를 다 말하고 싶지 않아서 그냥 그냥 이사 왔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 말을 들은 할머니께서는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더니 그렇군요. 근데 아닙니다.
이러고서는 그냥 자기 집으로 돌아가셨대요. 뭔가 그 할머니가 숨기는 것 같아서 찝찝하긴 하셨지만 이사하느라 워낙 정신이 없어서 신경 쓰고 있지도 않았고 또 금세 잊어버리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날 밤 이사한 집에 가족 다 같이 모여서 저녁 식사를 하고 제가 설거지를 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그때 부모님과 동생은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제가 열심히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싱크대 맞은편에 있는 식탁, 그러니까 제 뒤에서 의자 끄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엄마가 식탁에 앉아서 내가 설거지하는 걸 지켜보고 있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너무 이상하리만치 인기척이 하나도 안 나서 제가 뒤를 돌아봤는데 의자는 한참 꺼내져 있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TV를 보고 있는 가족들한테 물었어요. 혹시 여기 앉았다 간 사람 있냐고요. 근데 다들 무슨 소리 하냐면서 지금 계속 TV만 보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저랑 동생은 둘 다 여자라서 인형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방에는 피아노가 하나 있었고 그 옆으로 책상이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동생 인형 하나, 제 인형 하나를 그 책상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이사를 간 그 집은 방이 작아서 그날 밤 동생이랑 저는 바닥에 이불을 깔고 자고 있었는데 자다가 뭔가 인기척 같은 이상한 느낌에 눈을 딱 떴거든요. 근데 분명히 자기 전에 책상 위에 올려뒀던 그 인형이 제 머리맡에서 저를 내려다보는 방향으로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 순간 너무 놀란 저는 동생을 깨워서 물었어요. 야, 이거 너가 이랬어? 인형을 이렇게 놓으면 어떡해. 놀랬잖아. 이랬더니 동생이 신경질을 내면서 아, 언니 꿈 꿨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 지금 언니가 깨워서 일어났잖아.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인형이 스스로 책상에서 내려왔을 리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다음 날부터 이런 이상현상들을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가족들도 느끼기 시작합니다.
당시 저희 집이 3층이었는데요. 동생이 학교가 끝나고 집에 돌아오던 길에 저희 집을 올려다봤는데 베란다에 누군가가 서 있더랍니다. 그래서 동생은 제가 집에 일찍 왔나 보다 생각을 하고 베란다를 향해서 이렇게 손을 흔들었대요. 근데 아무 반응이 없이 무표정으로 가만히 서 있더랍니다. 그래서 왜 저렇게 멍 때리고 있을까? 하고 집에 올라왔는데 집에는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날 저녁에 동생이 가족들한테 이 얘기를 해주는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근데 그때 마침 저희 부모님께서도 이상한 일을 겪었다면서 이야기를 시작하시는 거예요. 밤에 부모님이 주무시고 계셨는데 엄마가 잠에서 깨서는 목이 말라서 물을 한 잔 마시려고 부엌으로 나왔대요. 그래서 냉장고에서 물을 꺼내서 물을 한 모금 마시고 있는데 화장실에서 샤워하는 소리가 들렸답니다. 그때가 새벽 3시쯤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어머니가 생각하시길 저나 동생 중 하나가 샤워를 하고 있다 생각을 하고 이 새벽에 뭐 하는 짓이냐며 그렇게 혼내려고 화장실로 가서 문을 콱 열었는데 불이 꺼져 있더랍니다. 그제서야 어머니는 화장실 문 옆에 있는 전등 스위치를 봤는데 그게 꺼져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아버지께서도 쉬는 날 혼자 거실에서 TV를 보고 계셨는데 분명히 저와 동생 방에서 여자가 노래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길래 이게 뭔 소린가 하고 제 방에 가서 문을 열었는데 그렇게 문을 열 때면 소리가 뚝 하고 끊겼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날 저희가 이사를 오자마자 가족들이 다 이상한 경험을 하고 있다는 게 공유가 됐고 때마침 어머니는 이사를 왔던 날 그 할머니의 말까지 생각이 났던 거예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께서 당장 경비실로 내려가서 경비 아저씨께 여쭸대요. 도대체 이 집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고요. 그랬더니 경비 아저씨께서 말씀하시길, 에휴, 또 오셨구나. 그 집에서 한 달을 넘게 버틴 사람을 저는 못 봤습니다.
이러시더래요. 맞아요. 이 모든 일들은 저희가 이사 온 지 불과 한 달도 안 돼서 다 겪은 일들입니다. 그래서 저희 부모님께서 자세한 이유를 경비 아저씨께 되물었어요. 그랬더니 그 집에 1년 전에 한 아가씨가 자살을 했어요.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그 아가씨가 자살한 후로 그 집에서 귀신을 봤다고들 그러고, 그리고 그 아가씨가 뭐가 그렇게 한이 맺혔는지 아무리 굿을 하고 천도제를 해도 귀신이 떠나지를 않아. 그래서 그 집에 이사 온 집만 1년 새 15가정인데 한 달도 못 버티고 나갔고 심지어는 이사 온 지 일주일 만에 나간 사람도 있어요. 이러셨다는 거예요. 당연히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저희 가족도 다 같이 겁을 먹게 됐죠. 저희 부모님도 이제 막 사업을 다시 시작하신 상황이었고 저도 그 다음 연도면 수능을 봐야 했기 때문에 여간 걱정된 게 아니었겠죠. 그래서 고심 끝에 저희 가족은 다시 한 번 더 이사를 할 걸 각오하고 한 달 만에 그 집에서 나오게 됐습니다. 그 집을 나오고부터는 더 이상 이상한 일을 겪지 않았고 부모님의 사업도 잘 풀리셨고 저도 원하는 대학에 잘 가는 등 좋은 일들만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지금은 그로부터 17년이 지났고 저는 서울에 있지만 부모님께서는 사업 때문에 아직도 그 동네에 계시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연말이라 부모님께 안부 전화 드리면서 혹시 그 집 기억나냐고 다시 한번 여쭤봤어요. 지금 저희 부모님이 계시는 곳이 그 귀신 나오던 아파트 바로 옆이라서 종종 소식이 들려오곤 한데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있지? 최근에 들어보니까 그 집에 아직도 귀신이 나와서 이제는 그 집을 아예 비워놓았다더라. 25층짜리 아파트에 그 호수만 비워져 있다 그러더라. 우리가 이사 나가고 나서도 사람들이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 했대. 그 자살한 사람도 뭐가 그렇게 한이라고 사람들을 그렇게 괴롭히는지 참. 이러면서 통화를 끝마쳤습니다. 저는 귀신을 믿지 않았지만 그때만큼은 부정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 집만 생각하면 자살귀는 안타깝다는 생각이 드는 한편 또 너무나 무섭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제 목소리로 무서운 이야기 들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알고 계시는 사연들 아래 보이시는 주소로 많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내일 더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끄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우리 바오 암컷이에요.